아니, 패딩 벗어주면 안 돼? <laughs> 그럼 나 별내까지 뛰어가면 봐줄 거야? <laughs> 알았어. 그럼 별내로 뛰어갈게.
조심해.
싫어. 안녕. 별내역. 별내역. 거의 다 왔고 장경인대도 왔습니다. 30km.
이게 이렇게 담아왔지. 그래서 안 추워?
선물. <laughs> 쓰레기통이 없어서 이거 들고 10km 뛴 것 같아. <laughs> 내가 들게. 가자. 아, 나 콜라 더 먹어도 돼?
아, 막 시켜.
짜증을 내, 근데. <laughs> 아니, 패딩 벗어주면 안 돼? <laughs> 있을까? 갈게.
안녕.